내가 제일 잘났어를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말이 어울릴까요? 네, 진짜 멋짐은 내가 말로 표현할 필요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내가 잘났다는 걸 내가 말로 자랑하고 표현해야만 상대방이 알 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끊임없이 말로 표현하기 시작하면서 상대방과의 대화가 어색해지고 관계가 부드럽지 않아지는 경험을 하는데요. 진짜 멋진 사람은요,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말로 하지 않아도 내가 멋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결국 나의 멋짐을, 진짜 멋짐을 알고 인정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내가 멋지다는 사실을 주변 사람들이 모를까 봐 걱정하지 마시고요. 진짜 멋져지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